아, 난 끈 잎이 예쁘죠? 잎이 진짜 예쁘네요. 이 두께는 얇은데 깔끔하게 싱싱한 예쁘네요. 그래서 끊어져 버렸네. 어디 보자. 잎들이, 아이고, 이것은요, 벌레가 먹어가지고 빠져버렸네. 그러죠. 지금 보니까 날개 속에 많이 이렇게 묻혀갖고 있네요. 잎들이 보편적으로 이쪽에는 얇네요, 얇아. 이렇게 딱 이렇게 숨어갖고 있으니까 진짜 예쁘죠? 이야, 야생화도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노루귀 꽃인데 색감도 예쁘고, 이야, 예쁘죠? 잎은 지금 밑에가 지금 부엽토에 쌓여있어 가지고 예쁘죠?
잎끝이 예쁘죠? 잎이 상당히 얇네요. 얇아. 잎끝은 상당히 예쁘고 좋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초점이 안 잡네. 예쁘죠? 이거 보시면 상당히 잎이 얇게 보이죠? 이것도 잎끝은 상당히 예쁜데 이쪽에도 보통 이쪽에 있는 녀석들이 보편적으로 조금 예쁘구만. 여기서 뻣뻣하네. 이거는 동그랗게 예쁘고 이쪽에 있는 녀석들이 다 끝 마무리가 예쁘구만요. 이 녀석도 그렇고 이것도 예쁜데 잎들이 상당히 얇아요. 얇아. 보면 얇게 생겼죠. 이게 좀 두꺼우면 참 예쁠 건데 그 마무리가 잎에 비해서 이렇게 되면 참 예쁘겠죠. 예, 경사져 가지고 지금 여기가 이렇게 좀 나와 있네요. 이것도 지금 주금색 같죠. 주금색인데 살짝 지금 밀고 약간은 까봤더만은 잎장마다 색이 지금 밀고 나온 것 같아요. 그죠? 푸른색을 밀어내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입이, 입이 약간요, 요것은 그 옆에 인데 서성을 좀 띄고 있는 것 같네요. 올해는 이렇게 이렇게 아롱방들이 많죠. 이것도 약간 서성을 띈 아롱방 같은데 요거 뭐 틀린데 이제 요건데요. 요것도 요것도 그런 것 같아요. 요것도 보니까 약간 지금요 서, 서같이 살짝, 야, 근데 잎이 너무 얇네요. 잎이 완전히 종이짝인데 요것도 토끼가 뜯어먹고 나머지 아, 네. 여기 지금 토끼가 좀 뜯어먹어 버렸거든요. 이것은 옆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약간 좀 아롱반. 근데 꽃이 약간 요 주금색 지금 밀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요. 그러죠? 그래서 전체 다 지금요. 색깔이 이대로 밀어내고 발색으로 되면은 이쁠 것 같은데, 꽃은, 아이고, 꽃은 개화될 때까지는 장난을 못하니까. 아, 근데 여기도 여러분들이 다녀가셨는지 발자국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요, 이런 거 보시면은 알, 아는 거거든요. 한번 헤쳐놨다는 소리거든요. 이것이 원래 지금 이놈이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한번 헤치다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면은 누가 다녀가셨다는 그 흔적이거든요. 이것이. 지금 이것도 지금 꽃을 보셨는가 봐요. 꽃이 없어요. 지금, 지금 이쪽에 아, 예전에도 좋은 것들이 막 나오긴 했는데 여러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거 보고 있네요. 지금 색감이 지금 제가 볼 때는 어, 밀어 올릴 것 같아요. 색이 음, 밑에서부터 지금 요거 주금색이 올라온 거 보니까 옆에서 한번 봐볼까요? 그러죠. 지금요 옆에서 지금 계속 밀어서 올리죠. 지금요. 이쁘네요. 더 확대 한번 봐볼까요? 주금색이 지금 들어오고 있잖아요. 아이고, 이쪽 위치는 더 잘 들어오네. 근데 이것은 좀 화근이 별로네요. 화맥 사이로 지금 주금색이 잘 들어가 있잖아요. 이것은 이제 꽃이 좀 길쭉해 가지고 색감은 지금 잘 밀고 나온 것 같네요. 아이고, 이것도 아, 갈등 생깁니다. 지금 가져갈까 말까, 가져갈까 말까 지금.
촉수도 지금 뭐 온전한 촉이 하나뿐이 없어가지고 이것은 약간 배추수 같은데 배추수죠. 아롱도 약간 들어있고 여기는 이제 꽃이 없어요. 꽃이 어? 아, 꽃인 줄 알았네. 꽃이 없어요. 한번 그냥 두고 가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색이 조금 더 확 돌아와 버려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더 덮어놓고 이렇게 피고 산들어 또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유.